정치 혐오가 심해지고 무당층도 역대급으로 늘자 정치권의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이념보다 이익을 주는 정당에 투표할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면서 여야 모두 민생을 외치며 골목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주우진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부산시당은 부산에서도 전세 사기 사건이 잇따르자 부산경찰청장을 만나 적극 대응을 주문했습니다.
전세 사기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당에서도 조치를 또 하고 있고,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저희들이 또 힘을 모아서 정말 우리 부산이 좀 더 이런 부분들에서는 안전할 수 있는.
그동안 산업은행 이전과 엑스포 유치 등 주요 현안 대응에 집중해왔는데 앞으로는 골목으로 향합니다. 자잘한 민원들도 모두 들어주고 해결하면서 여당 프리미엄을 총선까지 가지고 가겠다는 전략입니다. 무당층이 크게 늘고 이념보단 이익에 투표하는 이십, 삼십 대의 표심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일찌감치 민생에 초점을 맞추고 벌써 골목에 나가 있습니다. 십만 시민 인터뷰에 나서 민원을 듣고 공약도 새로 발굴하고 있습니다. 육십 대 이상은 전기료 등 공공요금에 특히 민감하다는 점 등 세대별 특징을 파악해 자연스럽게 당원 가입도 유도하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들의 민생을 챙기고 또 더 나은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좋은 공약들과 정책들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총선이 다가오면서 여야 모두 승기를 잡는 데 결정적인 전화 여론조사 대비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여론조사가 활발히 진행될 때 전화를 놓치지 않도록 전화 대기 인원을 미리 정해두는 지역도 있을 정도입니다. 정의당과 진보당 등 소수 정당들도 후보자 선출에 속도를 내는 등 총선 대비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KNN 주우진입니다.